네, 안녕하세요. 모바일쇼호스트 16기 쇼호스트 정정미입니다. 벌써 이 수업이 두 달이 벌써 흘렀더라고요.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저에게는 정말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우선은 저는 이 수업을 듣고 나서 정말 안정감 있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를 가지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표정이 굉장히 무표정이었는데 지금은 그나마 밝은 표정을 가지게 될 수도 있었고요. 이제는 모바일 쇼호스트뿐만 아니라 삶에 큰 변화를 준 김도헌 원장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 그 문에 노크를 하고 우리 블랙스완 스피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봄날의 햇살 같은 블랙스완 스피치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. 고맙습니다.